안녕하세요. 감자하고 양파하고 같이 조림할 겁니다. 맛있게 할게요. 구경하세요. 잘잘한 감자나 양파요 있으면은 눈에 보이면은 좀 많이 사갖고 오세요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같이 합해서 졸여 놓으면은 아주 맛있답니다. 껍질째 졸일 거라 이렇게 팍팍 문질러 씻어야 됩니다. 적당히 붓고요. 감자를 한번 삶아 갖고 물을 버리고 다시 물 붓고 할 겁니다. 쇠쇠 흙 같은 게 아무리 빡빡 씻어도 흙 같은 게 좀 있을 수 있거든요. <laughs> 깨끗하게 이렇게요. 김이 나면은 바로 뚜껑을 엽니다. 열어갖고 한 1분 정도 이렇게 살살 굴리가면서 이렇게 팔팔 끓여갖고, 이렇게 끓이면은 아무리 흙이 단단하게 박혀 있어도 다 빠져나오거든요. 이렇게 이물질을 좀 제거를 하고, 예, 물을 버리고 다시 할 겁니다. 뚜껑 씻어버립니다. 다시 켜고요. 감자가 이렇게 잠길 만큼 물을 붓습니다. 이 정도. 감자가 먼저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양파 손질해 놓은 거 넣고요. 간장을요, 소주컵에 이렇게 한 컵, 한 컵 이렇게 붓습니다. 붓고요. 이거는 액기스 만든 겁니다. 한 컵. 소금 이렇게 한 티스푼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제 이렇게 해서 감자는 자꾸 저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이렇게 가만히 감자가 다 익을 때까지 가만히 둡니다. 이렇게 해갖고요. 뚜껑을 이렇게 딱 닫아 놓습니다. 감자가 얼추 다 익었을 때까지. 초보자는요, 태울 수 있으니까 한 5분 끓이고 이렇게 들어봅니다. 다시 봅니다. 감자가 조금 익어갑니다. 큰 걸로 저으면은 망가지거든요. 작은 걸로 이렇게 살 위치를 조금 바꿔줍니다. 진짜 물만 졸아들면 됩니다.
감자가 익은 것 같아요. 네, 감자가 익었습니다. 지금부터는요, 이렇게 뚜껑을 열어놓고 물이 다 졸일 때까지 그냥 졸으면 잘 졸였답니다. 물엿 넣고 기름 넣고 쪼글쪼글하게 하는 보다가 맛술 물엿 안 넣고 요는 간장하고 소금으로 해갖고 요 정도 해갖고 밥 대신 양파도 <laughs> 맛있고요. <laughs> 감자도 맛있습니다.